진짜! 친구들 안녕! 주니하니의 주원이에요. 다낭 어디까지 가봤니? 이번 영상은 골든베이 호텔 옥상 수영장이에요. 자, 그럼 고고싱! 여기는 어디? 베트남 다낭의 골든베이의 수영장!
역시 주원이네요. 물을 보면 정신을 못 차리죠. 첫 입수인데 괜찮을까요? 어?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걸어가고 있어요.
뭐? 걸어가고 있다고?
밑을 봐보세요. 걸어가고 있어요.
와, 진짜 걸어가네. <laughs> 오, 주원이 수영 실력 많이 늘었는데?
친구들 엄청 재밌어요.
와우, 우리 주원이가 드디어 물을 만났네요.
아, 이상하게
짜잔! 여기가 한강이야, 주원아. 어디?
우리 아까
우리나라에도 한강이 있죠? 여기가 한강입니다.
친구들, 여기는 골든베이 호텔이라서 다 골드예요. 골드. 봐봐요.
와, 진짜 바닥도 다 금이에요. 그런데 진짜 금일까요?
호텔 안에도 다 금색이에요.
호텔 안까지? 와, 그러면 이 호텔은 정말 얼마나 비싼 거야? 그런데 우리 주원이는 황금보단 물놀이가 더 좋은가 봐요. 황금 보기를 돌같이 하는 주원이 대단해요.
막혀요. 아, 살려주세요.
한번 배워볼게요.
주원아, 거기는 낭떠러지 같은데 더 이상 가면 안 될 것 같아.
저기 진짜 낭 떨어진 것 같은데, 진짜 낭 떨어진 것 같이 한번 가볼까요?
아빠도 그게 항상 궁금했어요. 골든베이 호텔 사진을 보면 저 끝이 항상 절벽처럼 보였는데, 아, 진짜 절벽일까요? 오늘 그 궁금증을 우리 주원이가 풀어주겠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낭떠러지였나요?
아니요.
아, 난간이 있었네요. 이 정도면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죠? 동생들을 위한 풀장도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는 물이 수위가 조금 낮은 것 같더라고요. 와, 여기는 완전히 주원아, 온통 금색이다, 금색. 바닥도 금색.
여기에도 물이 많아요.
저기 보이는 저기가 미케비치야.
이것 봐봐요, 친구들.
풍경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주원이. <laughs> 역시 물놀이가 최고죠.
우와, 우와, 우와. 오예. 우예. 친구들, 대박이에요, 대박. 이번엔 큰 데로 한번 가볼까요? 고고싱!
구명조끼가 없어도 걱정하지 말아요. 전부 빌려준답니다. 주원이와 아빠의 가위가위보 게임. 물속에서 하면 누가 이길까요?
친구들, 주원이와 함께한 다낭여행 재밌었나요? 재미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곳으로 가볼게요. 다음에 만나요.